오늘 욥기서에서 빌닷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러한 사람들을 왕골, 파피루스나 갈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왕골이라는 것은 파피루스라고 불리는 나무인데 순 우리말로 바꿔보면 종이 방동사니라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종이 방동사니. 이병태 집사님은 끄덕 계시는데 어디 시골에서 <laughs> 보셨나봐요. 네. 말 그대로 종이를 만드는 하나의 풀이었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모든 나무를 가져다가 종이로 만들 수 있지만 예전에는 그 숲을, 아니 물이 있는 곳이나 진뻘에서 자라는 그러한 이 왕골 파피루스를 가지고 종이를 만들어서 거기에 기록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파피루스, 이 왕골에서 페이퍼라는 영어의 단어가 나왔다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어린 새 잎이 자라기도 전에 시들어 버리는 것이 바로 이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는 자, 그리고 악한 자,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 나무와 같다, 왕골과 같다라고 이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설명을 하면 하나님 대신에 사람이나 돈, 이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는 사람은 악하고 연약하고 쉽게 변하기도 하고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최고죠? 네, 이렇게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이 최고가 아니라 돈이 최고라고 외치면서 살아가는. 근데 그 모든 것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생기는, 쉽게 말하면 허무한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어린 새 잎이 자라나서 자라나야 되는데, 커져가야 되는데, 풍성해져야 되는데 그것이 빨리 시들어버리는 그 왕골 파피루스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리고 의가 없는 사람은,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와 같이 믿음이 빨리 시들어버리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가 갑자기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런 사람처럼 살아간다라는 것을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물의 왕국, 그런 다큐멘터리에 보면 거미가 나옵니다. 거미는 먹이를 잡기 위해서 무엇을 할까요? 네? 뭘 한다고요? <laughs> 돌팔매질 하나요? 네. 거미줄을 치죠, 거미줄을. 네. 거미줄을 정말 그것을 가까이 찍어서 보면 진짜 촘촘하고 정교하고 그냥 겉보기에는 아 이거 뭐야 하면서 치워버리고 싶지만, 아이고, 치워버리고 싶지만 가까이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보면은 정말 아름답게도 보이는 것이 거미줄입니다. 그만큼 정성껏 거미가 거미줄을 치는 이유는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성껏 거미줄을 쳤는데 만약에 그 먹이가 거기에 걸리지 않으면, 그리고 먹이가 지나가는 그 길목에 그 거미줄을 치지 않으면 소용이 있나요, 없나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 거미줄에 먹이가 걸려야 먹고 살 수 있는데 그 거미줄에 먹이가 걸리지 않으면 그 거미는 먹고 살 그 길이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처럼 거미는 그 거미줄을 믿고 의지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소용없어지면 그 거미줄이 아무리 크고 견고해도 소용이 없어지는 것처럼 이 믿음이 없는 사람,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바로 그와 같다라고 오늘 말씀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거미줄은 무엇인가요? 없어질 것인가요? 없어지지 않을 것인가요? 허무한 것인가요? 허무하지 않은 것인가요? 만약에 오늘 말씀처럼 이 세상의 것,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그러한 것을 믿고 의지하고 또 그것을 쫓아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미줄, 그 거미줄이 필요한 거미줄이 아니라 허무한, 쓸데없는 그런 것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사야서 2장 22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우리의 호흡이 끊어지면 우리의 인생은 더 이상 논할 가치가 없어집니다. 더 이상 살 필요가 없습니다. 숨이 끊어지면, 우리 코에서 나오는 그 숨이 끊어지면 우리는 며칠을 더 살아야 되지, 내가 며칠을 살았지, 이런 것을 셈하고 있을 시간이 없기도 하지만 그럴 소용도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가치가 없어지는 겁니다. 또 잠언 23장 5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느니라. 우리가 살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리고 돈이 있어야 먹을 것을 살 수 있고, 또 어디를 가려고 해도 버스비를 내거나 택시비를 내거나, 우리는 돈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쌓아 놓으면 그 재물은 날개가 달려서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재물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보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영적인 눈을 열어서 바라보면 정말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20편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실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고 그 병거를 끄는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의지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지금 입고 있는 이 옷도 필요하고, 신고 다니는 신발도 필요하고, 어디 멀리 가려고 하면 교통수단도 필요하고, 그 교통수단을 이용하려면 돈도 필요하고, 먹으려면 돈, 그 음식을 살 수 있는 돈이 필요하고, 그렇게 생각하면 모든 것이 필요하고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우선순위에 둬야 되는 것, 그리고 진짜로 마음에 두어야 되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세상, 바로 하나님 이름을 자랑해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부어주십니다.
저는 이게 녹화가 되고 또 올라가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 저희 부모님이 제가 처음에 목회한다고 했을 때, 신학을 한다고 했을 때 반대를 했습니다. 지금은 적극적으로 밀어주시고 기도로 동역하고 계시지만 처음에 저 신학교 가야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을 했을 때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말을. 놀래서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은 제가 이제 의사가 되고 막 이렇게 되기를 바라셨는데 일단 제 머리도 그 수준이 안 됐고요. 그래서 저는 그 의대를 못 가니까 목회를 하자 이게 아니라 저는 중학교 때부터 소명을 받았습니다. 의료 선교사의 비전을 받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목회를 해야 된다, 신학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고 그렇게 계속 기도를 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의 눈으로 볼 때는 이 길이 너무나 힘든 것을 아시는 겁니다. 편하게 직장 생활하면은 적어도 한 달에 200, 300만 원은 벌고 그러면 그래도 여유 있게 지낼 수 있는데 이 목회자의 길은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담임 목사가 아닌 부교역자로의 생활에서는 그렇게 넉넉한 생활이 아닌 것을 부모님은 형제들을 통해서 많이 지켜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 같은 경우도 오빠가 목회를 하셨고 또 형부죠. 저한테는 이모부인데 이모부가 목회를 하셨고 저희 작은아버지가 선교사로 중국에서 30년 가까이 선교하시다가 지금 한국에 들어와 계시고 또 작은아버지, 다른 작은아버지는 또 전주에서 지금 목회하고 계시고 집안에 이렇게 목회자가 있다 보니까 목회하는 거에 있어서는 많이 보시고 또 힘든 것도 아시고 그런 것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저를 말리고 다시 생각해봐라, 기도해봐라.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이 생각하시는 것과 제가 생각하는 것, 그리고 제가 가치를 뒀던 것과 부모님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을 그때 당시에는 달랐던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집이 없다 그러면 교회 한켠에서 자면서 사역하면 되고 목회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저는 아무런 걸림돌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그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또 이렇게 보면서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힘듭니다. 그렇게 다 내려놓기까지는 분명히 힘들고 그게 모두 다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이냐 이 세상의 물질이냐 선택해라 라고는 질문이 왔을 때 당연히 하나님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이 세상의 어떠한 직분, 명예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복음이냐라고 선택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적어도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러한 질문이 던져졌을 때 갈등이 생기고 하나님? 나한테는 지금 물질이 필요한데, 더 큰 집이 필요한데, 이러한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과 악인이라고 단정 지었을 때 악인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의인이라고도 할 수 없는 애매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을 혼내거나 <laughs> 그런 것이 아닙니다. 생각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쫓아서 살아가고 우리에게 직접 목숨까지 다 내어놓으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살아가야 되는 게 우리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목숨까지 다 내려놓으셨으니까 우리도 우리의 생명까지 건강까지 물질까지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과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성경을 보면 여러 인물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인물들 모두 의롭다, 의인이다라는 호칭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보면 노아, 욥, 다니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의로운 자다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재앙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셨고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건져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한 능력을 베풀어서 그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의롭다고 칭함을 받고 그러한 풍성한 은혜를 받았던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셨고 창조하셨고 주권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그분을 의지한다면, 그분께 정말 믿음으로 구한다면 주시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있겠냐? 고기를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냐? 바로 하나님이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하면, 찾으면, 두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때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부어주실 것입니다. 시편 34편 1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우리에게 분명히 힘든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던졌던 질문처럼 하나님이냐 물질이냐 재물이냐 명예냐 선택해라. 그런 갈림길에서도 어쩌면 우리는 그게 고난이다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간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더 이상 고난이 아니라 축복이 될 것입니다. 또 시편 37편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걸식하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쉽게 말하면 빌어먹는 거죠. 빌어먹는 거. 이런 빌어먹을이 아니라 빌어먹는, 구걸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의 자손까지도 구걸하면서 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의인에게. 의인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 모두에게는 의롭다고 칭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의지한다면 우리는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는 자들입니다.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4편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멘. 이것은 다윗이 고백한 고백입니다. 의인에게는, 주님을 마음에 모신 자들에게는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을 풍성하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러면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쁨이 충만하고 풍성하고 어디에서 어떻게 누워서 자든지 평안히 잘 수 있는 그러한 평안함이 우리에게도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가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 악한 자라고 합니다. 그러한 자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냐면 창세기 12장 3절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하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아멘. 하나님의 자녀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그 안에 믿음이 없을지라도 축복하십니다. 하지만 저주하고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대로 돌아갑니다. 이것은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집에 갈 때 평안을 빌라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그 집이 받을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자격이 없으면 그게 누구한테 돌아가죠? 나한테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을 축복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월요일 새벽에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사랑을 보셨던 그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야 된다라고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설교 준비하면서 보니까 제 안에 사랑이 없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깨닫고 나니까 정말 제 안에 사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밉게만 바라봤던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정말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목숨까지 내어주시면서 본을 보여주셨고, 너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간 길을 너희도 따라와라. 내가 보여줬던 그 모든 것을 너희도 똑같이 행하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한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너희의 발을 씻긴 것처럼 너희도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라. 그 예수님을 우리는 본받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비록 우리 안에 죄가 있고 부족한 게 있고 매일매일 실수하고 넘어지면서 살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일으켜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우리가 힘들어할 때, 슬퍼할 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누군가 나에게 돌을 던질 때 나의 등 뒤에서 막아주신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지 못하는 것은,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 안에 평안이 없다고, 나에게는 평안이 없고 불안함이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어쩌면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이 세상에 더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의 안에서 행하고 그리스도의 의 안에 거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